비트코인이 지금 정체성을 만들어가는 단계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시장에 들어와서 이 비트코인을 어떤 용도로, 어떤 가치로, 어떤 수단으로 이걸 활용하느냐가 아직 정의가 안 된 거예요. 이제 금이 지금 시가총액 보니까 한 2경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비트코인도 뭐 최근 시세로 하면은 한 이제 2천조 좀 넘죠. 그럼 만약에 이제 디지털 금으로 우리가 위상을 정말 격상을 시키려면은 아직 10배 정도 상승 여력이 있는 거죠.
여러 가지 해결해야 될 문제도 있지만 어쨌든 비트코인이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업계에서도 상승력이 있다 이런 희망 섞인 전망들 제시하고 있는데 비트코인 디지털 금이라고 불리지 않습니까? 금이랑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십니까?
그렇죠. 이제 디지털 금이라고 부르는 것이 뭐 그래도 좀 적절한 비유가 아닌가. 오리 너구리보다 낫죠.
<laughs>
<laughs> 네, 그러니까 이게 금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대표적인 이 투자 자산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일반인 중에 금에 투자하고 있다.
네.
사실 아주 소수란 말이죠.
네.
이게 하나의 대안 자산이죠. 그러니까 뭐 달러나 아니면 주식이나 뭐 채권이나 그 후순위에 금이 들어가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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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금을 직접 사서 보유하는 경우보다 금 관련 상품에 투자를 하는 경우가 훨씬 많고요.
맞습니다. 네.
예.
실제로 이제 금이 현물이 존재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이라고 얘기할 수 없다. 비트코인은 현물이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런 점에서 이제 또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 금 시장도 말씀 주신 것처럼 한 60%가 실제로 이 현물이 오고 가지 않는 거래들이에요.
네. 네.
파생 상품이나 혹은 또 이것을 금을 이제 기반으로 해서 담보물로 해서 이거 금융 상품이 발행된다든지 이게 결국은 숫자로만 움직이는 거죠.
그렇죠. 네. 네. 네.
금도 역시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가 이제 수백 년, 뭐 수천 년간에 걸친 이제 금에 대한 인식이 이 금을 하나의 투자 자산으로 우리가 이제 여기게 된 것이고 하나의 약속이죠. 그런 점에서 우리가 현재 아주 빈번하게 투자하는 그 대상과는 또 약간의 별도의 성격, 뭐 이런 보안 자산이나 대체 자산 정도의 성격으로 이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하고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균형을 맞추는 차원에서 금 투자를 고려를 많이 하시죠.
네.
그런 점에서 이제 비트코인도 마찬가지 저는 컨셉이라고 봅니다. 물론 최근에 아직 비트코인이 정체성을 못 잡았어요. 뭐 무슨 말이냐면은 나스닥 떨어질 때 같이 떨어지고요. 무슨 뭐 전쟁이 일어나면 같이 떨어지고요. 그러니까 이게 기존 금융 자산들과 다를 바 없이 이런 움직임들을 보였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비트코인은 도대체 무슨 자산이냐?
저는 이것을 이제 뭐 제가 여러 자리에서도 얘기를 했는데 비트코인이 지금 정체성을 만들어가는 단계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시장에 들어와서 이 비트코인을 어떤 용도로, 어떤 가치로, 어떤 수단으로 이걸 활용하느냐가 아직 정의가 안 된 거예요. 뭐 어떻게 보면은 주로 채굴자 중심으로 비트코인 보유나 전송이 일어나다가 최근 들어서 이런 월가 자금도 들어오고 국가 세력들도 들어오고 하죠. 막 이제 플레이어가 많아지잖아요.
네.
그럼 도대체 이 비트코인 우리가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공통적인 인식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나스닥 떨어질 때 같이 폭락하고 뭐 이런 전쟁 나면 같이 제일 먼저 떨어지고 이러잖아요. 근데 비트코인이 이제 궁극적으로 사토시 나카모토가 이제 창시했을 때의 컨셉은 탈중앙화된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재 기존 이 자산의 대체 자산 형태거든요. 그러니까 이 달러나 혹은 뭐 채권이나 특정 국가나 특정 경제에 종속되지 않는 하나의 자산, 그것이 비트코인으로 이제 정의를 했고, 만약에 사토시 나카모토의 그 컨셉이 정말 제대로 안착을 한다라면은 저는 반대로 움직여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죠. 월가 자본이 너무 많이 들어왔죠. 얘네들이 어떻게 이걸 세팅할 거냐. 저는 뭐 거기에 이제 좌지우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상승 여력 말씀 질문 주셨죠. 이제 금이 지금 시가총액 보니까 뭐 계속 이제 상승하고 있지만 한 2경 정도 되더라고요. 2경. 근데 비트코인도 뭐 최근 시세로 하면은 한 이제 2천만 개 정도 발행이 됐고, 개당 우리가 한 1억 2천만 원이라고 치면은 2천조 좀 넘죠.
네.
그죠? 그러면은 금과 비교하면 한 10분의 1 수준이에요. 딱. 그럼 만약에 이제 디지털 금으로 우리가 위상을 정말 격상을 시키려면은 아직 10배 정도 상승 여력이 있는 거죠.
네.
근데 지금 들으시면서 주의하셔야 될 게 이번 사이클에 10배 간다는 게 절대 아닙니다.
<laughs> 네.
항상 저는 제가 투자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데 나와서 뭐 가격 예측하기 조심스러워요.
네. 음.
저는 이번 지금 아직 상승 사이클 중에 있어서 상승 여력은 있다라고 보지만 이것이 이제 정말 장기적으로 디지털 금이 되려면은 아직까지 뭐 10배 정도 그래도 이제 우리가 10년, 20년을 두고 비트코인이 가격 상승을 하지 않을까. 물론 이제 이런 스펙트럼이 있겠죠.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겠죠.
네.
네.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그 알트코인에 대한 관심도 뜨거운데 이런 알트코인에 대한 전망도 궁금합니다.
이게 사실 만약에 정말 직접 뭐 저에게 비트코인 투자할까 알트코인을 한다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저는 무조건 비트코인을 추천드립니다.
어, 예.
다만 이제 이 시장 안에 다 속해 있는 하나의 뭐 어떻게 보면 가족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음.
다만 문제는 비트코인과 나머지 이제 알트코인이라고 이제 구분을 하잖아요.
네.
이 두 가지를 비교를 했을 때 비트코인은 아무 목적과 수단이 없어요.
음.
그냥 하나의 약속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금을 가치 있는 우리가 이 자산으로 쓰자 이런 약속이 되었다면, 물론 금은 용도가 있지만은 비트코인도 이 용도를 찾아가겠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자체의 구체적인 목적 없이 설계되었고 사람들이 이걸 인정하는 과정에서 가치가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화폐 같은 역할이 되는 거죠.
네.
다만 이제 이더리움을 비롯한 나머지 알트코인들은요, 대부분 백서에 보면은 목적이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사실 플랫폼 코인이죠.
네.
예를 들면 뭐 여러분들 이제 한 2년 전에 NFT 열풍이 일지 않았습니까? NFT 우리 뭐 원숭이 그림이나 뭐 이 재밌는 영상 같은 것을 블록체인 기술로 이 영상에 고유한 정보들을 달아서 이걸 거래하는 시장이 형성됐죠. 근데 이 NFT 기록을 바로 이더리움 네트워크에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더리움이라고 하는 것은 NFT 시장이나 혹은 또 DeFi라고 하는 탈중앙화된 금융시장이 형성될 때 이것의 기능적인 이 플랫폼, 기반이 되는 플랫폼으로서의 역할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것이 결국 전후 관계를 보셔야죠. 이더리움 자체가 이런 화폐적인 성격으로 우리가 가치를 인정해서 가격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기능적인 부분들이 상당히 강조가 되어 설계가 됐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이 기능이나 시장이나 산업이 우리가 생각한 것만큼 빨리 성장을 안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용도가 부족하죠. 예, 그러면 또 이더리움은 또 창시자가 명확히 있지 않습니까? 비탈릭 부테린. 예, 그래서 이것이 이제 결국 그 이해관계자들이 명확히 있고 거기다가 용도나 이런 관련 산업이 있고 이런 기능이 있고 이런 것에서 이게 구현이 안 되고 뭔가 또 다른 새로운 또 의견이 들어가고 하면 계속 변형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뭐 비트코인에 비해서는 순수하지는 못하다. 예, 그런 점에서 이게 여러 가지 변수들이 많다라는 거죠. 근데 이더리움은 그래도 우리가 플랫폼 코인으로서 플랫폼 이 블록체인으로서의 상당한 이미 역할들이 입증을 했는데 나머지 알트코인들은요, 이 지금 구현도 안 되고 있는 화폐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이제 일반인들이 투자를 할 때 이 백서를 보더라도 백서를 보는 분들도 정말 적극적인 투자자들이죠.
네.
봐도 이 내용이 이해가 안 될 뿐더러 이것이 실제로 실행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추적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런 점에서 이것이 단순히 그냥 계획으로 그치는 화폐들도 많다라는 거죠. 결국 정말 아마 수많은 코인들이 사라질 겁니다. 그래서 물론 이더리움은 저는 조금 예외적으로 보고 있는데 요즘 이제 시장, 이제 코인 시장을 보면은 솔라나가 이더리움의 대체제로서 또 많이 급부상하고 있죠. 그런 점에서 이게 기능이 명확하게 설정되어 있는 코인은 대체제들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예, 그런 점에서 우리가 이제 이더리움을 1년 전, 2년 전에 기대했던 거에 비해서는 상당히 지금 기대 폭이 좀 줄어들 수도 있다. 예, 그런 변동성들이 있고 이런 기능이나 이런 산업 구현에 대한 이제 충분 조건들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비트코인과는 확연히 차이가 있다. 그래서 요거는 좀 우리가 너무나 큰 돈을 투자하기보다는 이 산업의 성장 과정을 보면서 조금씩 여유 있게 참여하시는 것이 맞다라고 저는 봅니다.
비트코인이 엄청 부상하고 있고 투자 어떤 수단으로서 지금 주목받고 있는데, 그럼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이 바꿔나갈 세계, 그러니까 뭐 법률, 의료, 교육, 기업에 전방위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 그때 우리 변화된 어떤 미래가 모습이 어떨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투자자 입장에서 어디 주목하면 좋을까요?
일단 비트코인이라고 하면은 블록체인을 활용한 어떻게 보면 전 세계 대다수가 인정한 최초의 암호화폐라고 볼 수가 있죠.
네.
그렇다면은 이 블록체인이 무엇이냐 또 이제 여러 논의들이 앞으로 펼쳐지겠죠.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것이 탈중앙성이라는 것이 핵심 특성입니다. 이게 쉽게 쉬운 사례로 말씀을 드리면은 예를 들어 제가 모나리자 그림을 너무 좋아해요. 근데 이 모나리자를 제가 소유할 수 없잖아요. 근데 이 모나리자 그림을 예를 들어 이 블록체인에다가 이 투자 정보들을 담아놓고 이것을 조각 투자, 분산 투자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이 그림 실제 실물을 현실 세계에서는 내가 이 하나 완전체를 사야 내가 소유하고 투자하는 것이 되지만은 이 블록체인 상에서는 이걸 분산 투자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소위 말하는 STO거든요. Security Token Offering이라고 해서 우리가 조각 투자라고 하죠. 이게 결국은 우리가 자산을 상당히 분산 투자할 수 있는 환경들이 형성될 수 있고, 우리가 요즘 이제 코인 업계에서도 RWA라고 해서 Real World Asset이라고 해서 이제 현실 세계 자산들을 실물화되어 있는 자산들을 블록체인에 연동시켜 가지고 여러 다양한 투자 방식으로 확장하는 형태들이 시도가 되고 있고, 이런 코인들 주목을 받고 있죠. 결국 우리가 비트코인이 촉발한 이 세상의 변화가 거대해질 거라는 거예요. 이게 투자의 대상 자체도 상당수가 이제 확장이 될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여러 산업의 접목이 되면서 다양한 시스템들이 바뀔 겁니다. 이게 탈중앙성이라고 하는 것이 기존에 지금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현대 사회의 여러 조직 구조나 시스템들과 반대되는 개념이거든요. 우리는 우리 한 조직 안에서도 이것을 총괄하는 조직이나 책임 권한자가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에게 힘을 실어주고 권한을 주고, 다만 이거 투명한 어떤 룰이나 어떤 이 보안, 감시, 감독 체제를 만들죠. 근데 이 중앙 세력에 뭔가 문제가 생기면은 이 시스템 전체가 완전히 갈아엎어야 되는 상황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특히 뭐 후진국에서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죠. 근데 이 탈중앙화 형태의 컨셉들이 뭐 조직 구조나 뭐 시스템이나 여러 영역에 들어가게 되면요, 이것이 개인의 권한이 더 강화됩니다. 예를 들면은 정치 분야에서도 블록체인 기반의 전자투표 시스템 같은 것들이 도입이 되면요, 이게 현실 세계에서 투표를 한다라는 것 자체가 상당한 어떤 비용이 발생을 하죠. 근데 전자투표 시스템이 블록체인 기반으로 된다는 것은 우리가 전자투표로 이런 중요한 투표를 했을 때 개인정보나 이런 보안에 대한 이슈들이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지금까지 못했는데, 이걸 블록체인 상으로 올리게 되면은 상당한 이 보안의 어떤 강건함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좀 더 안전하게 또 빈번하게 이 투표 같은 것들을 도입할 수가 있겠죠.
교육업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면 내가 실제로 공부하고 학업 성취도라든지 내가 혹시 만든 이런 그 결과물들이 블록체인 상에 기록이 되면은 내 항상 꼬리표를 달고 내 정보로 따라다니거든요. 그럼 내가 여기 플랫폼에 있든 저기 플랫폼에 있든 나의 이력이나 성과 관리 내용들이 나의 어떤 그 블록 안에 이 정보들이 계속 연동되어서 돌아갈 수가 있거든요. 그럼 이제 결국 내가 기존에는 특정 A 플랫폼을 쓸 때의 정보와 B 플랫폼을 쓸 때의 정보는 별도에 존재하는 거죠. 왜냐하면 얘네들이 관리를 하니까.
네.
근데 블록체인이라는 것은 이 개인 이용자에게 이 정보의 권한을 주고 소유권을 주기 때문에 이것이 나의 어떤 꼬리표를 달고 가면서 내가 활용하는 시스템이나 플랫폼에 연동을 시킬 수가 있거든요. 이런 형태들로 탈중앙성이 여러 업종에 확장이 될 수가 있고 아마 사회 시스템의 여러 패러다임이나 어떤 구조나 이런 뭐 수익 형태들 이런 것들이 많이 바뀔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